보시면 이게 절간이 탁탁탁 붙었잖아요.
굵고.
굵고. 일조량이 지금 적죠. 계속 비가 흐리니까. 그리고 비는 자주 오니까 일조량이 적다는 건 문제고, 또 겨울에 따뜻했고 비가 자주 오니까 습하죠. 그럼 뭐 해야 돼요? 조건이 딱 그 균들이, 이 곰팡이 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잎마름병, 녹병, 모든 흑색적으로 다 균입니다. 곰팡이 균이. 이 균들이 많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18도에서 25도씨 이하면 균들이 굉장히 잘 활성화합니다. 근데 지금 계속 습하니까, 온도가 좋으니까 균들이 잘 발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를 잘 내리고 건강하게 키우지 않으면 결국은 병충해에 힘들다는 얘기죠. 비가 자주 왔기 때문에 당연히 병충해는 어떤 작물이든 똑같습니다. 근데 마늘은 마늘, 양파 같은 건 더하죠. 탄화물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3대 영양소죠. 작물도 똑같아요. 질소, 인산, 가리가 3대 영양소입니다. 근데 질소는 우리 탄수화물과 같이 그 줄기와 잎을 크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공기 중에는 약 거의 다 공기 중에 질소가 많아요. 근데 이게 비가 내리면서 다 빗속이 들어가니까 질소를 안 줘도, 원래 3월 말부터 질소 영양제나 비료를 안 줬더라도 지금 질소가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주니까, 계속 질소를 먹으니까 잎과 줄기가 커지는 겁니다. 작년보다 재작년에 그랬는데 올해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비가 오고 있어요. 겨울이 따뜻하고 비가 오고 있어요. 가장 문제가 뭐냐면 겨울에 따뜻했기 때문에, 그리고 비가 자주 왔기 때문에 공기 중에 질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웃자람이 심합니다. 심하고 지금 그게 문제가, 우리 구근지로 마늘 먹는 거잖아요. 근데 잎이 너무 우거지니까 영양생장만 계속해요. 그래서 잎과 줄기만 커지는 거예요. 이 결국은 이거를 6월달까지 밑으로 끌어내서 마늘을 크게 만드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되면 비가 많이 오면 질소가 빗속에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그 벌마늘이 생길 요인이 큽니다. 이 절간이 길잖아, 이게. 원래 키가 크잖아, 이게.
네.
이러면 안 된다고. 이거 말고 절간, 잠깐만요. 절간이 짧은 거 보이죠?
A few moments later.
보시면 이게 절간이 탁탁탁 붙었잖아요.
굵고.
굵고 착착착 더 낮췄어야 되는 거예요. 더 낮출수록 더 좋아요. 왜? 절간이 낮을수록 짱짱하게 큰다 그러는 거, 두껍게.
토양 상태를 좋게 하고 그리고 적정한 시기에 황산가리로 토양 성분 조금 바꾼다.
황산가리고, 그리고 바꿔줘야죠. 인산하고 가리로 해서 영양분을 내려주고, 그러니까 억제라 그러죠. 억제라는 거죠. 생장을 너무 영양생장을 억제하면 잎줄기가 커지고 키만 크는 거예요.